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여러분 이제 팔월호의 마지막 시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스포츠 엔터 쪽인데요. 야, 호날두, 호날두. 예, 코카콜라, 어, 치우니 사조 증발. 코카콜라 치우니는 뭐지? 치우니가 그랬더니 진짜 치웠나 봐요, 코카콜라를. <laughs> 네. 자, 이 유로 어, 이공이공이 이천이십일 년에 예, 요게 치러졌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이게 이제 못 치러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금 치러졌는데, 뭐 이제 호날두는 포르투갈 선수죠. 이게 포르투갈이 이제 뭐 탈락은 하게, 중간에 탈락은 하게 됐지만은 이탈리아의 이제 우승으로 끝났어요. 네, 이탈리아 우승으로 끝나고, 아, 이 영국이 말입니다. 잉글랜드, 잉글랜드가 뭐 영국에 이제 나눠져서 이제 연방이 다 나눠져서 이제 축구대회 나가니까 잉글랜드가 준우승에 그쳐가지고 어, 잉글랜드가 상당히 좀 아쉬워했던, 어, 이런 이제 대회였는데, 어쨌건 이 호날두가 말입니다. 유월 십육일 헝가리아와의 유로 이공이공 에프조 일 차전에 출전하기 전 기자회견에 참석을 했는데, 이 자리 앞에 있잖아요. 이게 이제 후원사로 코카콜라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코카콜라가 광고 노출 효과를 노리려고 코카콜라 두 병을 딱 이제 놨는데 이거를 멀리 치웠다는 거예요, 호날두가. 그러더니 대신 물을 먹어라, 이런 거 먹지 마라 이랬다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호날두가요, 지금도 신체 나이가 스물세 살? 예, 그래 엄청난 신체 나이인데 이게 이제 보니까 자기 관리가 엄청 철저하다는 거잖아요. 하루에 뭐 푸시업도 정해진 개수 하고, 예, 뭐 그리고 뭐, 어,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하고, 뭐 우리나라에 한번 이제 그 팀이 왔을 때 그때 이제, 어, 벤치에서 게임을 하나도 뛰지 않고 그냥 돌아가 가지고, 어, 이제 우리나라 무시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제 비판도 받고, 어, 이제 뭐 먹튀했다고 이렇게도 막, 어, 날강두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잘못 뭐 이렇게 좀 좋지 않은 별명도 얻고 그러긴 했는데, 이제 워낙 선수 입장에서는 자기도 이제 시즌을 끝내고, 아, 이제 프리시즌에 좀 휴식도 취하고 이래야 되는데 팀이 너무 상업적으로 데리고 다니니까 그거에 대한 불만이었겠죠. 뭐 우리나라에 대한 억하심정이 있었던 건 아니겠죠. 이제 그러기는 했었을 텐데 아무튼 그 호날두인데 자기 관리 하나는 정말 철저하다. 그러니까 세계 그 최고 수준의 기량을 여전히 노장이 됐음에도 유지하고 있나 봐요. 예, 그러면서 이런 거 탄산음료 같은 거 뭐 절대 안 마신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치우, 치우고 건강하려면 물을 마셔라. 왜 이거 콜라 먹냐. 이랬다는 거예요. 예, 이랬다는 건데 이 돌발 행동으로 어, 이게요 오십육 점 일 달러였던 코카콜라 주가가 어, 호날두가 콜라를 치워버린 후에 오십오 점 이 달러까지 떨어졌다. 그래서 이게 뭐 이제 보니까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가격 하락인데 이게 뭐 별거 아니라면 별거 아닐지도 모르지만은 이걸로 인해 가지고요 시가총액 자체가요 사조 사천칠백억 원이 손실을 봤다. 뭐 이런 거예요. 이게 그래서 호날두의 나비 효과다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죠? 어, 주가는 곧 회복이 됐는데 코카콜라로서는 아찔한 순간을 맞았고, 그리고 이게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게 우에파, 이 우에파 뭐 유럽 축구연맹 같은 데가요 굉장히 상업화되어 있거든요. 지금 도쿄올림픽도 말입니다. 다음 달에 그런 얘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올림픽을 지금 할 때입니까? 사실은 선수들 입장에서 보자면 올림픽을 안 할 수도 없는 거지만은 선수한테 기회를 주는 것이 마땅하기도 하긴 한데 선수들은 그것만을 목표로 해서 이렇게 어, 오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뭐 그냥 모른 척 할 수는 없는 노릇인 거는 분명히 맞는 사실이긴 하지만 이게 사실은 지금 이 코로나가 심각하고 일본이 코로나 못 잡고 있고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강행하게 된 이유가 일본하고 이제 아이오씨의 치킨 게임이거든요. 서로 먼저 이걸 못하겠다라고 하지 맙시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말을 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을 하는 순간 이제 막대한 그 손해, 이거를 스스로 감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오씨가 만약에 일본이 먼저 못하겠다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일본에다가 일본에다 막대한 배상금을 물리겠다 이런 이제 입장이기 때문에 그 손해를 다 니네가 물어내라 하는 식이기 때문에 일본으로서는 이거 감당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를 강행을 하는데 지금이 그럴 때냐면서 일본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엄청 반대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올림픽이고 뭐고 간에 어? 미국에 가 있는 오타니나 좀 잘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이제 일본의 분위기라고 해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이게 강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아니, 올림픽도 저 흥미로운 것이고 세계적인 이벤트고 또 평화를 상징하는 이벤트고 굉장히 또 이제 이 좋은, 어, 스포츠, 어, 경기인 건 맞는데, 그리고 또 이렇게 야구나 축구처럼 이미 인기를 끌고 있는 스포츠 종목 말고 어, 일단 아마추어 중심으로 짜여져 있는 나머지 종목들도 다 같이 나서서 이렇게 겨뤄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 대중적으로 알려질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는 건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는 하나 아이오씨가 갖고 있는 어떤 이런 상업적인, 어, 이런 이제, 어, 모습들은 우리를 실망시키는 측면이 상당히 많아요.
이미 이제 이 저 경제적으로 돈을 벌 목적으로 이 대회를 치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의구심들은 예전부터 이제 받아오고 있는데, 이에 우에파라 그래서 예외가 아니죠. 우에파도 뚜렷한 사유 없이 스폰서 물품을 치우면 벌금 징계를 내리겠다, 이런 것까지 이제 발표를 했대요. 왜냐하면 호날두가요, 이 코카콜라의 주가만 떨어뜨린 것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한테도 이게 영향을 줘가지고, 야, 콜라 왜 내 앞에다 놓는 거야? 이런 선수들 막 나타나고, 그 다음에 거기 막 술 같은 것도 이렇게 막 치우는 퍼포먼스도 나오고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한번 카메라 받으려고 이 기업들이 막대한 돈을 여기다가 주고 있는 걸 거 아니, 아니겠어요? 이 대회 주최 측에다가. 그런데 이걸 자꾸 치워버리니까 오히려 이게 악영향이 있는 거예요. 이런 거 먹지 마. 이런 메시지가 자꾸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우에파에서 깜짝 놀래가지고 어, 이렇게 뚜렷한 이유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자기의 선호 가지고 스폰서 물품을 자꾸 치우면 어떻게 하냐. 치우지 마라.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이제 이 엄포까지 어, 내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도 이해는 됩니다. 그리고 뭐 현실적으로는 돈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상업적인 어떤 성공을 가지고 또 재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뭐 그런 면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품을 함부로 치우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입장도 이해는 되는데, 그러긴 하지만은 이게 스포츠가 너무 지나치게 상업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선진국 중심으로 이게 굴러가고 하는 모습도 좀 다시 한번 되새겨 볼 만한 어, 이슈는 되는 것 같아서 이거를 뭐 어떻게 보면 가십거리일 수도 있는 거지만은 가십을 넘어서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거리가 있지 않나 해서 이거를 좀 선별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흥미롭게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인물 용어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에코플레이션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환경과 그 다음에 이제 어, 물가 상승을 의미하는 인플레이션의 합성어다. 인플레이션과 합성된 용어들 되게 많아요. 인플레이션도 있는데 스태그플레이션도 있잖아요. Stagnation, 경기 침체 속에 물가가 오른다 라고 해가지고 어, stagnation, 인플레이션과 그 다음에 어, stagnation이 합, 합쳐져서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말이 어, 이게 이제 경제학 용어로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요. 이런 것도 있죠. 그 agflation 이런 것도 있습니다. Agflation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agriculture, 그러니까 농업에서 egg라는 말을 따와가지고 이게 뭐 계란 이런 게 아니고 어, 요즘에 진짜 계란값 비싸가지고 계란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와, 계란 뭐 장난 아닙니다, 가격이. 막 계란 한 판에 만 얼마씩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래서 agflation이 아니고 이제 agriculture, 농업과 관련된 생산물들이 이제 인플레이션을 어 이제 그 저 겪고 있을 때 그거를 이제 agflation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인플레이션이라는 말 앞에다가 여러 가지를 갖다 붙이는데 어, 그 중에 하나로 ecoflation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기후변화 등 환경적 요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 생산에 좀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도 있어요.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 뭐 우리가 어떤 제도를 도입해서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자연적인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생산에 차질을 겪는 경우도 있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농산물 같은 경우, 축산물이나 이런 것들도 어, 에코플레이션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지금 있잖아요. 보니까 이 폭염 때문에, 예, 폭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목숨을 잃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폭염이 오면은 이것도 경제력을 따라가는데, 경제력이 좀 있는 사람들 같으면은 어떻게 해요? 그래도 여러 기기들도 틀어놓고 이렇게 버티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은 이 폭염에 그냥 무방비 상태로 거의 노출되는 거예요. 노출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보건소에 잠깐 가서 이제 코로나 이거 저기 그 저 검사를 좀 받아보라고 해가지고 강의하는 사람들은 또 막 주기적으로 받으라 해요. 그래서 이제 가서 어, 받고 나왔다가 그러다가 같이 간 일행을 좀 기다리느라고 차 안에서 이렇게 좀 있었어요. 차 안에서 있었는데 와, 한 삼십 분 정도는 있었거든요. 있어봤더니 장난 아니에요. 시동을 안 걸고 제가 차 안에서 버텨봤어요. 이렇게 버텨봤는데 진짜 사우나가 진짜 저리 가랍니다. 그런 정도의 폭염인데, 저는 이제 그것을 거기서 이제 공회전 하지 않으려고 그냥 잠깐 시간을 좀 버틴 거지만, 아예 이것이 어떤 여건이 안 돼서 집안에서 이렇게 또 어? 어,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집에서 온전히 그 열기를 받아, 받아 안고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 사람들한테는 그건 진짜 고문이고, 그리고 정말 건강을 해치는 이런 일들이 될 수도 있고요. 실제 그래서 우리 지금 읽다 보면은 캐나다에서 있잖아요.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거 아니에요? 폭염으로. 캐나다 같은 데는 원래 좀 이 저 추운 지대에 있잖아요. 원래가. 그래서 겨울이 무서운 데지 여름이 무서운 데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기 여름에 대한 대비가 좀 덜 돼 있는 지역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 이 폭염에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도 집안에 어떻게든 선풍기라도 갖다 놓고 뭐라도 하려고 하고 있지만은 그런 게 이제 여건이 안 되면 선진국에서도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면은 후진국에 있는 국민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얼마나 또 이 영향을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농작물이라든가 이런 축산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타격을 그대로 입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은 이 에코플레이션도 이제 걱정을 좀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이제 대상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주민추천제가 나왔는데요. 이건 주민이 읍면 동장을 직접 선출하는 제도다. 사실은 우리가 어디까지 어, 우리가 직접 선거를 하죠? 지방선거다 그랬을 때 지방선거에 이제 선출 대상을 놓고 보면은 공식적으로 지방선거를 치를 때 광역자치단체가 있고요. 기초자치단체가 있잖아요. 이렇게 나눠봤을 때 광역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장을 뽑고 의회 의원들을 뽑아요. 그런데 이 장이 두 종류입니다. 하나가 이제 실제 우리가 머릿속으로 금방 떠올려 볼 수 있는 시도지사가 있고요. 광역자치단체장이죠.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은 어 여기에 이제 교육감이 있어요. 교육감이 요렇게 이제 광역자치단체장급으로 어 예우를 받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의원이다 그랬을 때에 여기에서요, 광역의회 의원이죠. 이 광역의원인데, 광역의회 의원인데 여기에 이제 지역구 의원이 있고요. 지역구 의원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정당 득표율에 따라 나눠지는 비례대표 의원이 있어요. 이렇게 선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초자치단체 안에서도 장과 의원이 있죠. 여기는 기초의원이라고 하면 되겠죠. 장과 기초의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장은 이제 시군 구청장입니다. 시군 구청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의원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이제 지역구의원과 비례대표 의원으로 나눠서 뽑아요. 이렇게 뽑기 때문에 예외가 되는 지역이 물론 있지만 세종, 제주같이 예외가 되는, 그건 기초자치단체가 따로 없거든요. 그런 곳을 제외하고 보면은 기본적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표를 받아요. 지방선거에서. 내년도에 지방선거 있잖아요. 지방선거에서 일 인 칠 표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어, 권리를 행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요, 지방자치단체에서 선출직 공무원들을 이제 선출하는 거잖아요. 정무직에 해당되는. 어, 그래갖고 요거는 말이죠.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자치단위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행정단위로 보면, 자, 시도가 있잖아요. 시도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시군 구가 있습니다. 시군 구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요 있잖아요. 시, 요, 여기 이제 기초자, 여기 광역이고 여기 기초자치단체다 그랬을 때 기초자치단체 시 밑에 대도시 오십만 이상 대도시에는 여기에 행정적인 구가 있기도 해요. 그리고 요 밑에, 요 아래에 이 시군구 밑에 뭐가 있냐면은요, 동, 읍, 면이 있는 거거든요. 요런 게 들어가는 건데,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이제 여기 시도하고 시군구에 해당되는 선출직들을 이렇게 뽑는 거예요. 그런데 요 밑에는, 여기는 이제 자치단이라 그래서 이렇게 선출을 하지만 어, 자치단위, 참 자치단체라고도 쓸 수는 있겠지만 자치단위로 정정해 드릴게요. 자치단위가 되는 거지만은 자치단위 그러지만은 요 아래는 뭐가 되냐면은요, 여기는 그냥 행정단위예요. 행정단위가 돼가지고 여기는 선출하는 자리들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보니까 주민이 읍면동장을 직접 선출하는 제도로서 주민추천제가 자발적으로 막 도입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주민이 투표로 한 명의 후보자를 선출해 임명권자에게 추천하는 거예요. 여기는요, 직접 선출할 수 있는 제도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임명권자에게 이 사람으로 해줘요. 이 사람을 우리 읍장으로 해줘요. 이 사람 우리 동장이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주민이 투표를 해가지고 이 사람을 임명권자한테 추천하는 형식으로 어? 이렇게 해가지고 공식적인 이게 직선제는 아니지만은 직선제의 어, 요 어, 효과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보니까 이천사 년 사월 광주광역시 광산구에서 처음으로 이게 주민추천제가 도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민선 칠 기에 들어서 대부분의 단체장이 주민추천제를 공약으로 내걸면서 현재 충남, 제주, 세종 이런 광역지자체를 비롯해서 경기 수원시, 평택시, 김포시, 그리고 울산 울주군, 경남 고성군, 전남 순천시 등에서 추진을 하고 있대요. 예, 여기 주민추천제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한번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주민추천제 이렇게 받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까대기라는 게 이제 소개가 좀 됐는데, 까대기가 뭐냐면 택배 업무에서 사용되는 은어인데 택배 배송 전 분류 작업을 까대기라고 합니다. 까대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이고, 여기 까대기가요, 요게 이제 논쟁이 논란이 되는 이유가요, 택배 상자를 배송구역에 맞춰 나누고 차에 싣는 분류 작업인데, 요게 택배기사들에게 과중한 업무 부담을 지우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거예요. 아침에요, 잠 못 자고 새벽같이 나가서 이 까대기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택배기사들은 뭘로 돈 벌어요? 이게 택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건당 수수료를 받는 거거든요. 건당 수수료를 받는 건데, 그런데 있잖아요, 까대기 작업은요, 그냥 무임금 노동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거를 이제 그 업체 입장에서는 아, 이게 이 배, 건당 수수료의 일환 아니냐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 부분이지만, 이게 막상 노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를 이거를 분류를 하는데, 분류를 해서 차에 싣는 이 과정이 그냥 무노동 임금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이게 과중한 업무가 되고, 그래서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배송을 마치고 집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과로로 쓰러져서 어? 어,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이 까대기 작업 같은 게 이것만 없어지더라도 사실은 좀 음, 그래도 좀 아침에 눈이라도 붙이고 나갈 수 있거나, 혹은 아침 일찍 나갔다가 어, 이제 너무 늦지 않은 시간에 퇴근할 수 있게끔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좀 필요한 것 같죠. 다만 이런 게 되려면 이 배달비 같은 게 올라가야 돼요. 그걸 우리 사회가요, 어, 다 같이 좀 분담하는 구조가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전 조심스럽게 해봐요. 한 우리가 몇백 원씩만이라도 좀 올려주면 그러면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요? 싶거든요. 이게 최근에 여기 이제 치킨 배달 쪽에서도 이제 교촌치킨에서 배달비를 올리기로 했다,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총대 매줘서 고맙다 뭐 이렇게 한다고는 하는데, 소비자 입장에서 불만을 되게 크게 가질 수 있거든요. 천 원 정도는 부담이 좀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음, 그거는. 어, 그러기는 해서 적정한 가격이 어딜까를 좀 생각해 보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같이 분담하면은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지 않으면요, 가장 약한 고리가 터지게 돼 있어요. 우리 몸에서도 내 몸이 허약해지면 내 몸에서 가장 약한 데가 가장 이상한 징후를 먼저 보이거든요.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다 같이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소비자가 내 문제가 아니야. 당신네들끼리 문제잖아. 근데 택배기사들 아우 이거 좀 이거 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만 해갖고는 해결될 수 있는 지점을 찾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결국엔 이것이 이제 이런 어떤 비용의 인상이 초래되기 때문에 소비자한테도 돌아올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그거 어떻게 좀 적당한 지점이면 사회적 합의에 동참하실 의사가 좀 있으세요? 음, 이런 것들이 사회적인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논의의 이제 필요 대상이 되는 것이죠, 사실은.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 작업을 어, 놓고 가, 이제 설왕설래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잘, 어, 해결이 되면 어, 그러면은 또 좀 괜찮지 않을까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까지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어, 이번 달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다음 달에 또 발생한 이슈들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에듀윌.